사람들은 목표를 정하고 계획 세우기를 좋아합니다. 목표와 계획은 생각을 정돈하고 일상의 사소한 문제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게 하는 훌륭한 방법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욕망과 계획에 너무 집착하면 도리어 우주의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이 최선인지 안다고 확신하는데, 그러면 필연적으로 우주와의 소통을 단절하고 에고의 길을, 시끄럽고 잘못된 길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런 행동은 최선의 길이 열리는 것을 방해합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 사랑의 빛을 비추려면 언제나 희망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희망은 우리가 믿음을 잃을 때 밝은 곳으로 이끌어주는 영적 에너지입니다. 희망은 잠들지 않으며 우리가 사랑의 힘을 기억하게 해주고 최선의 길을 열어줍니다. 희망은 기적을 전해주는 천사와 같습니다. 내 안의 통제 욕구는 희망이란 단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으로 가득한 내 마음에 희망이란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겐 희망이 필요했습니다. 슬픔과 수치심, 통제하려는 욕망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희망의 에너지에 나를 내맡기며 계획들을 놓아버려야 했습니다. 칼 융은 밖을 보는 사람은 꿈을 꾸고 내면을 보는 사람은 깨달음을 얻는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외부에서 확신을 얻으려고 하면 자신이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 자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목표를 언제 이루어야 하는지 등 계획적인 생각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그러나 내면으로 주의를 돌리면 유일한 진실, 즉 사랑의 모든 것을 내맡기게 됩니다. 사랑의 모든 것을 내맡기면 우리는 가장 암담한 순간조차도 변화를 일으키는 강력한 촉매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희망으로 돌아가려면 원하는 것을 내맡겨야 합니다. 이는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연습해야 합니다.
나는 우주의 사랑을 신뢰하고 내맡기는 것에 대한 책을 쓰고 있으면서도 내 앞의 상황을 통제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통제하려는 욕구는 참 교활합니다. 슬그머니 다가와 우리의 눈을 멀게 하기 때문이죠. 에고는 자신이 다 안다고 생각하고 우리를 두려움의 소나기에 붙잡아 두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합니다. 우리가 그간 쌓아온 우주와의 흐름과 계속 연결되어 있기 위한 최선의 방법, 궁극적으로 유일한 방법은 신뢰하며 내맡기는 것, 좀 더 내맡기는 것 뿐입니다. 내맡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내맡기려고 힘겹게 애씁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문제에서 더 그렇습니다. 생계를 우주에 내맡긴다는 생각이 두려움을 동반하는 건 당연합니다. 수입을 통제하지 못하면 각종 비용을 지급하지 못하고 삶이 대혼란에 빠져버릴 것이라는 걱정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통제하려는 태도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고용하거나 승진시키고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막습니다. 돈 문제를 우주에 내맡긴다는 것이 일이나 행동을 아예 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상태에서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경제적인 걱정은 우주의 사랑에 내맡기고 대신 믿음과 품위를 지니고 일하면 됩니다. 풍요는 통제하려는 에너지가 아니라 믿음과 은총을 통해 옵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내면의 갈등이 쉽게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의 행동을 통제하려 들거나 조종하려 합니다. 이것이 상대방을 못살게 군다거나 상대방에게 무신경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이러저러해야 한다고 자신이 믿는 방식대로 관계가 흘러가길 원할 뿐입니다. 그러나 관계를 통제하려 하면 사랑을 막게 되고 관계 안에서 영적 교훈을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관계를 우주에 내맡기면 사랑이 돌아옵니다. 통제를 놓아버리고 관계를 우주에 내맡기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심리치료사와 상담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연히 두 사람의 관계에 사랑이 자리 잡고 다양한 방식으로 인도받게 되면서 우리의 행동도 달라집니다. 인간관계를 사랑에 내맡기면 가장 높은 의식 수준에서 관계에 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표를 세우고 일정표를 짜는 일은 어떨까요? 나처럼 계획 세우고 지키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계획을 지나치게 세울수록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과 무한한 가능성을 가로막아 우주와 함께 창조하는 능력이 제한됩니다. 너무 완고하게 계획을 지키려 애쓰면 자신의 의지력에만 의존하게 되는데 이때 우주의 도움과 지혜를 차단하게 됩니다. 나의 경우 실현하고자 애쓴 계획들이 오히려 아기를 만드는 신성한 기쁨을 차단하고 있었습니다. 임신 계획과 날짜에 대한 기대를 놓아버리는 것은 사랑이 나를 이끌어주고 내 삶이 은총으로 펼쳐지게 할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나는 우주에 계획과 기대를 내맡기고 사랑이 길을 인도해 줄 것임을 신뢰해야 했습니다. 사랑에 내맡기는 것이 늘 쉬운 일은 아니지만 기적적인 삶을 살고 싶다면 사랑에 내맡겨야 합니다. 하룻밤 사이 삶 전부를 사랑에 내맡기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사랑에 내맡기는 일은 한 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맡김은 과정입니다. 다음은 통제라는 어둠을 밝히고 우주의 사랑에 내맡기기 위해 내가 이용한 방법입니다. 첫째, 핸들에서 손을 떼자. 게리 주커브는 자신의 저서 영혼의 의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핸들에서 손을 떼라. 진심으로 우주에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가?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잘 생각해보라. 그리고 자신의 삶 전체를 통째로 우주의 손에 맡겨라. 우주의 인도를 받아들이고 그 에너지와 다시 연결되려면 힘주어 꽉 움켜쥐고 있는 통제의 손아귀를 놓아야 합니다. 계획을 내맡기고 통제하려는 태도를 놓아버리면 에고의 길을 따르는 걸 멈출 수 있습니다. 그때 직관의 목소리와 사랑의 에너지가 우리를 인도해 줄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핸들에서 손을 뗄 수 있습니다. 통제의 손을 놓고 우주에 내맡기고 싶다면 매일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오늘 나의 목표와 계획을 우주에 내맡기려 합니다. 나의 모든 판단과 통제를 우주에 맡기고 영적인 인도를 받아들이겠습니다. 나의 계획보다 훨씬 뛰어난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결핍과 한계가 있던 곳에 영적인 해결책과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내재해 있음을 압니다. 나는 뒤로 물러나 사랑이 날 이끌게 하겠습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신의 계획을 놓아버리고 겸허히 우주의 뜻을 따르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무한한 가능성의 장에 자신을 활짝 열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엄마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우주에 내맡긴 순간 보살핌을 받는 느낌이 들었고 우주가 완벽한 방향과 시간, 순서에 따라 나를 안내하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우주의 인도를 신뢰하니 불확실성 속에서도 자유와 행복, 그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둘째, 시간에 대한 생각을 바꾸자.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가장 크게 방해가 되는 것은 시간관념입니다. 삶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많습니다. 임신할 날이나 연인이 프로포즈하는 순간을 우리가 미리 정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 외에도 무수히 많은 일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매일 매 순간을 어떻게 경험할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통제하려는 욕구를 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언제든 사랑을 택하겠다 결정할 때마다 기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두려움 대신 사랑을 택하는 그 단순한 결정이 우리를 시간이라는 감옥에서 해방하고 희망과 믿음을 되찾아줍니다. 필요한 것은 흔쾌히 사랑을 택하는 마음뿐입니다. 사랑을 선택하는 모든 순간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택하는 마음이 충만하면 시간에 대한 강박이 사라집니다. 바로 지금이 기적입니다. 시간에 대한 강박을 버리려면 빛이 이미 여기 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갈구하는 사랑과 즐거움, 평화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시간 관념에 갇혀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언제든 기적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빛이 이미 여기에 있음을 받아들이고 기적 속에서 살아갑시다. 중요한 사건들만 기다리며 살기보다 매 순간을 기적처럼 살아간다면 얼마나 자유로울지 상상해 봅시다. 시간에 대한 관념을 바꾸면 우주의 질서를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하고 치유할 수 있도록 모든 일이 완벽한 때에 일어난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매 순간 기적을 받아들입시다. 그러면 우리 앞에 다음 단계가 완벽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영적으로 진화하는 과정을 즐깁시다. 중요한 건 목적지가 아니라 그 여정입니다. 셋째, 목표를 내려놓고 믿음이 앞장서게 하자. 이제 목표를 내려놓고 희망과 믿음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봅시다. 대개 목표란 행복해지려면 무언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전이나 꿈, 욕망, 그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기꺼이 내맡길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위대한 비전을 마음에 품은 다음 그것을 우주로 놓아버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집착을 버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디펙 초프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행복하다면 당신은 여전히 불행에 빠져 있는 것이다. 오늘 당신을 행복하게 만든 그 이유가 내일 사라져 버릴지 모르기 때문이다. 행복하게 해줄 어떤 이유를 찾는 대신 우주의 경이로움을 믿는 법을 배웁시다. 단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 뿐 우리 앞에 펼쳐진 하루하루는 늘 축하해야 할 새로운 기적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매 순간을 기적으로 인식하겠다고 선택하면 모든 순간이 기적이 됩니다. 목표와 결과보다는 자신이 이미 가진 것을 즐기고 기뻐하는 데에 초점을 둡시다. 매일 잠깐 시간을 내어 잘 되어가는 부분에 주목합시다. 나는 특정한 시기에 임신하겠다는 목표를 놓아버리고 남편을 향한 깊은 사랑에 주의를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남편과 내가 연결되어 있고 서로 사랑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내 몸과 에너지에 관심을 쏟으며 지금 누리고 있는 건강에 감사했고 가정과 내 삶에 맞아들일 아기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데에 집중했습니다. 언젠가 갖게 될 무언가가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이미 즐기고 있는 것에 초점을 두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집착을 놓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모든 욕망을 잘라낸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것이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압박감이 사라지면 훨씬 더 많은 사랑과 에너지를 욕망에 쏟을 수 있습니다. 지금 자신이 가진 것에 초점을 맞추면 원하는 걸 더 창조할 수 있습니다.
넷째, 거룩한 삼각형에 소망을 맡기자. 내 영적 수련을 아름답게 하는 요소 중 하나는 거룩한 삼각형입니다. 나무로 만든 삼각형인데 그것을 제단 위에 걸어두었습니다. 삼각형의 각 꼭지점은 믿음, 사랑, 나눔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소망을 종이에 적어 거룩한 삼각형 위에 올려놓으면 우주가 그 소망을 보살펴줍니다. 일주일간 소망을 삼각형 위에 올려두고 일주일이 지나면 종이를 태워버립니다. 종이를 태우는 행위는 우주가 우리의 소망을 지지해주고 있다는 믿음을 상징합니다. 나는 얼마 전에야 엄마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거룩한 삼각형 위에 올려놓지 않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통제하려는 마음이 너무 강해서 이 중요한 단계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엄마가 되고 싶다는 소망을 삼각형 위에 올려놓으면서 비로소 당신이 나의 소망을 잘 보살펴주고 있음을 알고 있어요 라고 우주에 말할 수 있었습니다. 누구나 거룩한 삼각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직접 나무로 삼각형을 만들어도 되고 평범한 상자를 이용해도 됩니다. 거룩한 삼각형을 이용하는 건 욕망과 계획을 내맡기는 아주 강력한 방법입니다. 정해진 규칙은 없고 자신에게 힘을 주는 방식으로 마음 가는 대로 상자를 꾸미고 그 다음 소망을 종이에 적어 상자에 넣어두고 우주에 내맡깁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종이를 꺼내어 태웁니다. 진정으로 우주에 내맡긴 때가 언제인지 궁금할 수 있겠습니다. 우주가 자신보다 더 좋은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믿음이 들 때, 더는 상황을 조종하고 결과를 몰아붙이지 않을 때, 자신의 삶을 혼자 다 책임지려는 생각을 버리고 우주의 보살핌을 신뢰할 때, 통제하려는 욕구에 집착하지 않을 때, 바로 진정으로 내맡긴 것입니다.
다음의 단계에 따라 목표를 내맡겨 봅시다. 기도하며 핸들에서 손을 뗍시다. 지금 이 순간이 기적임을 받아들입니다. 목표를 내맡기고 믿음과 신뢰의 마음이 자신을 이끌게 합니다. 소망하는 일을 종이에 적어 거룩한 삼각형 위에 놓거나 상자 안에 놓고 우주가 자신의 소망을 잘 보살펴주고 있음을 믿읍시다. 우리가 이곳에 존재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이 세계를 초월하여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상황을 바꾸지 않아도 자주 미소 짓게 됩니다. 이마는 부드럽고 눈빛은 평온해집니다. 평온함의 근원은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놓아버림을 실천할 때 비로소 자신보다 더 큰 힘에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힘이 항상 우리 곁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고 자연히 그 힘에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